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담보물을 잡으려고 그의 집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바깥에 서 있고 당신들에게서 꾸는 이웃이 담보물을 가지고 당신들에게로 나아오게 하십시오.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면 당신들은 그 담보물을 당신들의 집에 잡아둔 채 잠자리에 들면 안 됩니다. 해가 질 무렵에는 그 담보물을 반드시 그에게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가 담보로 잡혔던 그 겉옷을 덮고 잠자리에 들 것이며 당신들에게 복을 빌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입니다. 우리가 이전 본문에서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이 채권과 채무가 과도하게 이루어지지 않도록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난한 실제적인 현상 자체를 성경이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가난할 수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생활을 침해하고 생활권을 침해받을 만큼은 아니어야 한다라는 것이 이 법의 목적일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담보물을 가지고 나오도록 하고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서 담보물을 강탈하고 착취할 수 없게 규정을 만든 거죠. 어, 사실 담보물을 해가 질 무렵에 바로 돌려주어야 한다면 담보물을 주는 행위 자체가 사실 무의미하겠죠. 어, 하지만 크리스토퍼 라이트에 의하면 기본적이고 물리적인 담보물을 여러 사람으로부터 빌리지 못하게 함으로써 여러 건의 빚에 매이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이 법의 목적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에게 어, 빚을 짐으로써 이 빚에, 과도한 빚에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전에 율법을 참고해서 이 맷돌이 일용할 양식과 관련한 담보물이라면 겉옷은 잠을 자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가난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일상성 자체가 파괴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가난을 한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 준다면 최소한 가난 자체를 극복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최소한 일상성과 사생활은 지켜낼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법의 취지입니다. 같은 결의 가운데서나 당신들 땅 성문 안에 사는 외국 사람 가운데에서 가난하여 품팔이 하는 사람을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날 품삯은 그날로 주되 해가 지기 전에 주어야 합니다. 그는 가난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날 품삯을 그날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가 그날 품삯을 못 받아 당신들을 원망하면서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에게 죄가 돌아갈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노동에 대한 조건을 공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속의 땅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품팔이하며 살아가는 그 가난한 사람이 노동의 값과 삯을 해가 지기 전에 받음으로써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로써 노동이 착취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는 거죠. 만약에 이 노동에 대한 가치가 제대로 치러지지 않는다면 노동자들의 권리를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해소하실 겁니다. 부당한 임금과 부당한 노동 조건은 불의한 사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짓는 죄로 여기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악독하게 고용하는 악덕 지주들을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겁니다. 현대 사회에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억압하려고 하는 시도는 모두 불법으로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운동을 사회적 악으로 규정하고 정당한 임금과 노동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서 착취하려는 시도들이 아직도 여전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노동이 이루어지지 않고 마땅한 임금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고 온갖 갑질과 강도 높은 업무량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리실 판결이 선명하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식이 지은 죄 때문에 부모를 죽일 수 없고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식을 죽일 수 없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연좌제에 의한 보복적 조치로 인해서 끔찍한 비극을 경험한 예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법 또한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드러난 어떤 범죄자 친족이 개인적으로 무죄하더라도 공동체의 분노나 복수에 이 연좌제에 걸려서 가족들이 노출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 연좌제는 성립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의 어떤 언약적 연결성을 생각해 보면 각 세대의 헌신 또는 이 실패가 하나님에 의해서 복과 저주로 나타나고 그렇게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점에서 부모 자녀 간의 어떤 연좌제가 자연스럽게 어, 이어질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법 원칙을 적용함에 있어서 부모 자녀 사이를 떼어놓음으로써 어, 약자의 입장에 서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녀를 보호하는 어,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외국 사람과 고아의 소송을 맡아 억울하게 재판해서는 안 됩니다. 과부의 옷을 저당 잡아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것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거기에서 속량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이런 명령을 하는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들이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곡식 한 묶음을 잊어버리고 왔거든 그것을 가지러 되돌아가지 마십시오. 그것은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에게 돌아갈 몫입니다. 그래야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올리브 나무 열매를 딴 뒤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마십시오. 그 남은 것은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의 것입니다. 당신들은 포도를 딸 때에도 따고 난 뒤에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마십시오. 그 남은 것은 외국 사람과 고아와 과부의 것입니다. 당신들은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하던 때를 기억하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이런 명령을 하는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어서 외국 사람, 고아, 과부에게 억울한 재판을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이 강조되죠. 아, 이들은 힘없이 소송에 의해서 피해와 착취당할 수 있는 그런 소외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 우리는 이 명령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것을 속량하심의 근거가 있다라는 점을 반복적으로 표현하는 걸 발견하게 돼요. 이들의 착취당할 만한 위치에서 보호해야 하고 또 보호받아야 하는 것은 그들의 과거 경험에서, 이스라엘의 과거 경험에서 어, 이집트에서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기도 한 겁니다. 어, 또 이어지는 이삭 줍기에 대한 명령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 약자들에게 돌아갈 수 있어야 하는 어떤 생존권을 보호하는 실제적인 법률이 제시되는 것으로 우리가 읽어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복 있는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그 땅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복과 은혜에 의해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법이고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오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하게 반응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시대는 갈수록 무질서하고 이기주의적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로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이 무질서와 이기주의를 극복하고 또 뛰어넘어서 포용과 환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는 그 기억이 포용과 환대의 시작이고 근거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온 인류의 어, 미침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바로 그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그 쓰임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의 포용과 환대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실생활에서 실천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실력과 아, 그런 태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약자들을 향한 환대와 포용의 그 실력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땅을 다스리시고 약자들을 향한 관심과 보호를 지금도 일으키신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